네, 안녕하세요. 장창훈입니다. 열대야입니다. 열대야. 오우, 너무 덥습니다. 더울 때는 이 에어컨 많이 틀면 사람 그 병듭니다. 네이버 찾아보니까 열대야는 밖의 기온이 25도 이상일 때 그 밤을 열대야라는데, 열대야는 거의 이게 땀도 나고 정말 너무 힘듭니다. 이것이 이제 열자입니다. 열기. 이거 손잡이죠. 이거 솥단지입니다. 솥단지. 솥단지에 불을 떼는 거예요. 불, 이건 되게 불화자입니다. 열기가 불 때는 솥이 이렇게 이건 띠대죠. 혁띠를 말합니다. 이게 수건이잖아요. 수건. 이게 이제 아래 옷이죠. 아래 옷을 혁띠로 이렇게 딱 묶은 겁니다. 옛날 두루마리 옷이죠. 이제 띠, 혁띠. 이건 밤 야자죠. 옷 의자입니다. 이게 옷 의자. 예, 옷 의자죠. 옷 의자에 여기에 이제 달 올자죠. 그래서 옷을 덮고 잠을 자는 때가 밤이라는 뜻이에요. 이게 사람이잖아요. 잠이 와요? 안 오죠. 더우면 잠이 안 와요. 그렇다고 선풍기 틀어놓고 잠 안 와요. 선풍기 틀 때는 회전을 해놔야 됩니다. 그렇다고 배를 너무 또 쬐면 안 돼요. 그래서 이 열대야, 이 열기가 뜨거운 것이 이 띠를 두르고 있는 밤이에요. 이 밤에 이 열기가 여기를 혁띠를 두르고 있는 거예요. 그럴 때는 그 열기 속으로 들어가 버려야 됩니다. 이 열기 속에 이 찬물로 샤워하면 안 돼요. 뜨거운 물로 샤워해야 돼요. 찬물로 샤워하면 그때만 순간 좋고 안 좋아요. <laughs> 잠이 안 와요. 그 뜨거울 때는 뜨거움 속에서 뜨거움으로 샤워를 해야 돼요. 그게 지혜예요. 그 뜨거움 속에서 뜨거운 것을 그걸 적응을 해야지, 막 에어컨 틀고 막 그거 견디려고 그러면 안 돼. 뜨거울 때는 뜨거운 것에 익숙해지는 게 건강 철학이에요. 그게 열대야예요. 근데 그 열대야를 열대야로 보내야지, 막 시원한 거 뭐 하드 먹고 하잖아요. 그 먹는 순간만 시원하고 그 나머지 시간은 못 견뎌요. 안 시원하거든요. 이게 이 혀만 시원한 거거든요. 그게요. 몸 전체가 시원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려면 뜨겁게 해야 돼요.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해야 돼요. 아니면 미지근한 물로. 찬물로는 절대 하면 안 돼요. 찬물로 하면 그것만 시원한 거예요. 철칙이에요, 철칙. 그 다음에 이 선풍기도 미풍으로 틀어놓고 이렇게 서서히 해서 그렇게 견뎌내야죠. 선풍기 에어컨 세게 틀어놓고 자잖아요. 그럼 사람 몸 망가져버려요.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.
이제 이 더위도 지나가리라, 지나가겠죠. 저는 이 열대야 같은 이 일본 경제를 대항하는 이 불매운동 있잖아요. 그거 좀 지나갔으면 좋겠어요. 지금이 조선시대도 아니고. 아니, 북한을 사랑하려면 일본부터 사랑해야죠. 이웃부터 사랑해야죠. 이웃도 원수시하는데 어떻게 원수를 사랑해요? 그렇지 않습니까? 그 나중에 그거 안 되는 거예요. 원수도 사랑해야 되는데 이웃을 원수시하면 바로 이웃 나라가 일본이잖아요. 우리 잔잔하게 우리 동학정신을 없앱시다. 뭐 동학이 언제 이야기입니까? 네, 이상입니다. 열대야.